Put out all of the fire. If it gets too dark, oh, oh, I'll be your light. Be your light. I'll be your light. If it gets too dark, oh, oh, I'll be your light. Be your light. I'll be your light.
알코다네 캠핑 안녕하세요. 알코다네 캠핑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횡성에 왔습니다. 오늘도 기대되는 알코다네 캠핑! 아따, 그 시기 여가 어딘겨?
I don't think I'm being that selfish right now.
기분 좋아! 먼저 텐트 피칭을 해줄 거예요.
You said yourself you'd be brave without.
알코다네가 묵을 사이트는 십 번 사이트입니다. <laughs> 귀신인 줄.
I can understand you're tired of this town.
어느덧 다섯 번째 캠핑인데요.
I'm not saying that we have to settle down now.
그래서 그런지 점점 텐트 피칭 시간이 빨라지는 것 같아요.
Just remember this.
오늘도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줬습니다.
귀여워.
Finding each other made us realize we're more than just stardust.
알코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Ignore this fact if you must. To do what your dreams are telling you to do. And I'll be out there looking for someone like
저희는 알코다가 있기 때문에 항상 자식 모드를 해주는 편입니다.
Stardust, Stardust.
오늘도 망치질을 하는 쇼. 칭찬해. 오늘의 알코다네 집. 숲속뷰 알코다네 집. 그럼 잠깐 감상해 보실까요?
You got a smile that makes the sun rise. You make it shine, but I can see that you don't realize, and that's what made fall in love.
저희는 캠핑장 주위를 산책해 보려고 해요. 밤송이 저리 가!
'Cause you
자작나무 숲이 있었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한 방 찰칵! 정말 걷기만 해도 숨을 내쉬기만 해도 너무 힐링되는 거 있죠? 알코다도 좋았을까요? 이곳 너무 마음에 든다.
협동심 발휘하는 션과 츄! 밤에 비가 온다고 해서 타프플라이를 설치해줬어요. 아니, 어떻게 우리는 갈 때마다 비가 오는 거지? 그래도 함께하는 기쁨이 크니까 이게 바로 캠핑의 맛 아니겠습니까? 너무 행복하다. 알코다는 자연에 취해 금방 잠이 들었고요. 모기향도 피워줬습니다. 오늘의 알코다네 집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자연에 취해 보실래요? <laughs> 이제 슬슬 배가 고파져서 저녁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목살, 비빔면 이렇게 먹어볼 거예요. 알코다는 꼭 안 먹은 애처럼 그런다? 계속 먹고 계속 배가 고파, 알콜.
오늘 검사 결과 들으러 오셨죠?
바로 이고도 거꾸로 이고도 우영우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역상영 우영우 우영우입니다. 진리 진리. <laughs> 다들 우영우 보시니까 아시겠죠? 진짜 군침 돈다. 요리하는 남자 션. 그리고 그 옆에 귀여운 보스턴 테리어 알코. 알코 비가 오네. 비를 몰고 다니는 알코다네 캠핑. 알코다네 캠핑 티비. 비빔면, 삼겹살, 목살. 예. 약간 따뜻할 수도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제주도로
으티드 양티드 으 똥티드 끄티드 라미. 이곳은 동그라미 캠핑장입니다.
이랑 같이 가요 출장을?
잘 먹겠습니다.
아유, 좀 그러면 어때? 아니 동그라 씨도
요즘 푹 빠진 드라마 우영우. 우연찮게도 이곳이 바로 동그라미 캠핑장입니다. 먹는 내내 우영우 보면서 계속 먹고 또 먹고 먹었습니다. 행복해. 여기가 어디 캠핑장이죠?
동그라미 캠핑장.
네, 맞습니다. 바로 동그라미 캠핑장에 왔는데요. 들리시다시피 비가 오고 있어요.
어, 비가 엄청 오고 있어 지금.
그죠?
음. 숲속에 저희가 사이트를 예약했는데 엄청 view가 좋아요.
우리 네 번째잖아.
다섯 번째지.
어, 어, 맞네.
굉장히 만족하고 있어요. 시원하고 또 이렇게 숲을 보고 있으니까 엄청 힐링되는 것 같아요.
음. 저희는 지금 여기가 십 번 사이트거든요. 숲속 십 번 사이트인데 엄청 private하고, 물론 여기 오는 길이 되게, 여기가 산 꼭대기거든요.
꼬불꼬불 산길을.
진짜 산, 산이네, 산. 그지?
어.
산 거의 꼭대기. 꼭대기 온 만큼 진짜 너무너무 만족하는 장소입니다. 여기가 명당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십 번 사이트.
네, 십 번 사이트에서 캠핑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번.
저희만의 시간을 또 가져볼게요.
It's all for you.
바이바이.
It's all for you.
짜라짜짜짜.
It's all for you. I did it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저녁을 먹고 나니 더 힘차게 내리는 비. 텐트 점검을 다시 해주고요.
Didn't care about the
디오디 도플갱어 패밀리 침낭을 펼쳐줬어요.
deep space. So brave and so stupid,
알코다, 나랑 놀자.
I was gonna stay in the fight with you. Just thinking we would do this until we couldn't do it. Each and every high,
똑똑이가 사는 서핑샵으로 향하자.
똑똑.
잡아봐. 인사 한번 해보자.
오, 알코다다, 알코다. 보태 나온다, 보태. 아! 알코다를 똑 닮은 똑똑이 보태가 나오더라고요. 바나나킥 먹으면서 열심히 시청했습니다. 이제 저희는 슬슬 잠을 청해볼까 해요.
다음날 아침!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알콜. 승현이가 사준 테팔, 테팔 모닝 사과. 청사과예요. 사과를 잘 깎으면 시집을 잘 간대. 어떻게 생각해? 아근이 <laughs> 잘 깎는 것 같아?
잘 깎는데 내가 문제지. <laughs> 어제 잠은 잘 잤어요?
그럼요. 땡이네요.
나도 빗소리랑 이런 거 좋더라.
그치?
음, 아침엔 바람 시원하게 불고.
지금도 완전 시원하고 비까지 그쳐가지고 완전 금상첨화야.
음. 살짝 초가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산 정상이라 그런가 봐. 떠나기 싫은 아침이었어요.
You're gone now,
아쉬운 마음 이거 어떡해.
back. Yeah, I know that. Yeah, I know that.
알코다도 아쉽지?
You're the traveling kind. It's a known fact.
연예인병, 연예인병.
Yeah, I know that.
아쉬워.
Let me see who you are, who you really are. Yeah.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하숙들 빠질 수 없지.
'Cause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이제 저희는 서둘러서 짐을 정리합니다.
Don't take it slow, don't be gentle.
하나, 둘.
I just gotta know if you're gonna leave me, then just do it.
안 돼, 짐 옮기지 마. 아니, 바람이 <laughs> 엄청 많이 불더라고요. 강원도라 그래서 그런지 정말 시원했어요. 우리 다음에 또 놀러오자.
체크아웃.
Alkodane 캠핑 체크!
Be honest for a second, yeah.
알코다가 가기 싫은가 봐요. 너도 아쉽구나.
No being over your head, babe. 'Cause there is no one other than me that can make you feel the way you feel when I hold you.
다음에 또 오자, 우리.
I think I said enough. You said your love for me something brand new. You said this is something you would never do.
안 돼, 안 돼!
Here we are in your car. Let me see who you are, who you really are.
알콜 재밌었어요. 행복했다. 우리 알코다 덕분에.
Yeah, don't need you here to say you're sorry.
사랑해. 강원도 횡성 동그라미 캠핑장.
'Cause if you're gonna
Alkodane 캠핑 다녀갑니다. 알코다네 캠핑 다섯 번째 이야기. 어떻게 재밌게 보셨을까요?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다음 캠핑 영상에서 또 만나요. 즐거웠다. 쿠키 영상도 있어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휴게소에 온 알코다.
Time I've got, it is just enough to get by. Yeah, it is just enough to get by.
주인이 뭐 먹고 싶어?
홍감자?
통감자? 오.
아이고, 앉아, 앉아. 일단 먹자.
우와, 여기 평상도 있고 겁나 좋다.
음, 편성 좀.
잘 먹겠습니다. 음,
뭐, 왜?
나 통감자 싫어해.
그런 느낌 아니야.
<laughs>
맛있어?
But still I am here, moving on like before.
맛있다.
I'm yearning to reach the shore. Now I know what it means to grow.
아이스 아메리카노.
Yeah, now I know
안녕.
the time I've got, it is just enough to get by. Oh, now I know what it means to grow old. Yeah, now I know.
알코다네 캠핑티비.